입찰기일 24년 4월 9일 유찰가 1억 1200만원. 본건은 대구광역시 달서구 용산동 소재 성산초등학교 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아파트 단지, 각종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는 바 제반주위 환경은 양호합니다. 2호선 2고격 848m, 18층 중 5층, 최근 실거래가 1억 5200만원, KB시세 1억 7500만원. 성서한마음타운 24평 5층, 사건번호 23타경 2517, 입찰기일 24년 4월 9일, 유찰가 1억 1200만원, 문의 010958 2597.